전라남도 목포교육지원청에서 운영하는 학교 밖 돌봄교실을 소개합니다.
아이가 초등학교 일 학년이 되어 초등학교 학부모가 된다는 기쁨으로 학교를 보냈는데 돌봄교실 입급 대상자를 추첨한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일 학년 학생만 대상으로 추첨을 하고, 근데 그마저도 탈락하여서 대기자로 선정이 되었는데 정말 그때 휴직을 하고 아이를 돌봐야 하나, 어, 아니면 이제 일 학년인데 벌써부터 학원을 좀 보내야 될지 정말 고민이 많았었습니다.
매년 일, 이월 들려오는 추운 겨울날씨보다 더 추운 학부모님들의 이야기.
예, 지금까지 돌봄교실은 학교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학생들이 많이 모여있는 과밀학급 학교에서는 돌봄교실을 증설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특히 저학년 학부모 대, 학부모의 돌봄에 대한 고민을 해결하고자 저희 목포교육지원청이 학교와 가장 가까운 아파트 단지 안에, 즉 학부모님들의 집 앞에 돌봄교실을 구축하여 학부모님들의 고민을 해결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학교 밖 돌봄교실 구축이 가능했을까요?
지역사회와의 긴밀한 협력체계 구축으로 지역사회의 인적, 물적 자원을 최대한 활용하였기에 가능했습니다.
목포교육지원청이 그린 밑바탕에 지역사회라는 물감을 채색하여 실현된 학교 밖 돌봄교실을 소개합니다.
지역사회 돌봄에 목포교육지원청이 나섰다. 우린 깐부잖아.
내 집 앞에 있어서 아이를 마음 편하게 보낼 수 있어 엄마 마음도 편합니다. 내 집 앞 마음 편한 돌봄교실.
제 집 앞에 돌봄교실이 생겨서 아이들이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어서 좋고요. 경력이 단절되었다가 다시 일할 수 있게 된 것도 두 배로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 공부를 잘 가르쳐 주셔서 좋아요. 엄마 같은 선생님이 계셔서 좋아요.
내 집 앞에서 안전하게 사랑으로 내 안의 돌봄교실 화이팅!
내 집 앞에 돌봄교실이 있어 아이들이 귀가할 때 정말 안심되고, 무엇보다 교육지원청이 주관하여 운영한다는 점에서 학부모 신뢰도가 높습니다.
돌봄교실에 오면 재미있는 일들이 많아요. 우리 집 같아서 편하고 친구들과 놀 수 있어서 좋아요.
학교 밖 돌봄교실은 어떻게 운영되고 있을까?
어쩌면 Y가 됐지? 어, 어, 오가 돼버렸네.
넷, 슛.
음? 뭐예요? 안녕하세요.
학교 밖에 있어도 학교와 차이점이 없어요. 오히려 특성화 프로그램도 많고 무엇보다 내 집 앞에 있어서 더 좋습니다.
목포교육청이 운영하는 학교 밖 돌봄교실은 학교와 동일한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학교와의 차별성을 없애는 동시에 학교 밖 돌봄교실만의 특성화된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죠? 그래서 됩니다. 오늘 주제는 가을이에요. 가을. 도 들고 뭐가 왔어요? 네. 미술이란 종합예술입니다. 미술은 틀리고 맞고 점수가 없습니다. 미술은 학생들이 마음껏 자연스럽게 표현하는 게 가장 좋은 그림입니다.
가위바위보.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드게임 수업을 통해서 학생들의 창의력과 수비력을 향상시키고 놀이로 인한 성취감과 즐거움으로 학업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뭔 말이에요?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학교 대기자 백 퍼센트 수용하였고 만족도 백 퍼센트 달성했습니다.
목포교육지원청은 지역사회의 중심에서 모두 꿈의 디딤돌이 되는 교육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목포 미래인 우리 아이들을 위해 목포교육지원청이 지역사회의 징검다리가 되어 상생하여 발전하는 도약 기반을 마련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행복한 교실이 목포의 미래를 만듭니다. 지역사회가 하나 되는 교육, 목포교육지원청이 함께하겠습니다.
함께 여는 미래, 탄탄한 전남교육, 목포교육지원청이 함께합니다.